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너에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같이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강조되고 또 가장 빈번하게 사용되는 용어가 오직 믿음, 오직 은혜입니다. 음, 특별히 로마 카톨릭이 오직 믿음으로만 아니라 선행이 합쳐져야지 완전히 의롭다함을 얻고 또 완전히 구원을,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가르친 것에 반대해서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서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가 무언지 분명히 밝혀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더 그 부분이 부각된 측면이 있습니다. 성경이 반복해서 가르쳐주는 바가 뭐냐? 어, 대표적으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을 보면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십팔 절도 보니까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러면서 이제 로마서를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여기셨다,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하는 말씀을 인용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믿음으로, 그렇게 오직 은혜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성경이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바예요. 우리가 이 분명한 진리를 우리 마음 가운데 확고부동하게 흔들림 없이 분명히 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이 진리를 오해해가지고 이런 비방을 해요. 어떤 비방을 하냐면, 아니 기독교인들은 믿는다고만 하고, 아니 그 다음에 뭐 나쁜 짓 다 하고 돌아다녀도 뭐 구원받는 거냐라고 하면서 비방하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제 예수님 믿으니 그렇게 의롭다 하심을 받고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어, 내가 뭐 마음대로 죄짓고 살아도 괜찮아. 절대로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죠. 그건 성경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은 어떻게 해서 우리가 받은 거냐면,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주님과 한 몸을 이룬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거저 주님의 의가 나의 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과 신비하게 하나가 됐어요. 그래서 나의 모든 죄가 예수님의 죄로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시는 걸로 하고, 주님의 의를 거저 나의 의로 간주하여 주세요. 그러니까 주님과 그렇게 하나가 됐거든요. 그렇게 하여 우리가 죄 용서함 받고 의롭다함 받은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주님과 하나가 된 자가 어떻게 죄 가운데 거할 수 있겠는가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일 절은 계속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그러니까 로마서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은혜로 거저 의롭다 하심 받았다고 해서 이제 마음대로 살아라, 절대로 로마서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순결하신 주님과 하나가 됐는데, 하나님이신 주님과 하나가 됐는데 어떻게 우리가 죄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채워나갈 수가 있겠어요? 그건 우리와 하나가 되신 주님을 모독하는 모습이잖아요. 우리, 우리 안에 심겨진 주님의 생명이 그걸 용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 가운데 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칠 장 십육 절 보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나무의 본질대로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나무의 본질대로 열매를 맺어요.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룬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새로운 본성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제 맺어지는 나무, 열매는 뭐냐면 주님의 열매가 맺어지게 돼 있어요. 주님의 열매가. 계속해서 주님 말씀하시죠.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주님과 하나를 이룬, 그렇게 새 생명이 된 우리는 반드시 좋은 열매를, 주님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거저 의롭다 하심을 얻는 거하고 이제 좋은 열매를 맺는 그 삶은요, 떨어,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이거는 불가분리예요. 이거는 한 덩어리 한 덩어리, 동전의 양면과 같은 그러한 모습일 뿐이지 이것은 절대로 두부 자르듯이 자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런데 어떻게 믿는 우리가 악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가? 그럴 수 없느니라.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오늘 야고보서가 교훈하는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이 내용이에요. 야고보서가 지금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다, 그런 말씀이 전혀 아니에요. 앞뒤 문맥을 한번 보세요. 이 장 십 절을 보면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든 범한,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명백하게 지금, 지금 이야기하는 바는 뭐냐면 율법은 한 덩어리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율법을 지키고 어떤 율법은 어겼는데 그러면 나는 이 정도 율법을 지킨 사람이야. 율법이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율법은 한 덩어리라서 이 많은 것 중에서, 이 모든 것 중에서 하나만 어기면 그 전체를 다 어긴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아무런 정말 흠없이 율법을 다 지킨 사람이냐? 그럴 수 없고 그렇지 못한다는 걸 삼 장에서 바로 이야기하잖아요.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우린 말에 다 실수가 있는 자들이에요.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인데 그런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없어요. 누가 과연 이 혀를 길들일 수 있겠느냐? 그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야고보서도 동일하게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누구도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완전하게 이것을 다 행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다? 그건 지금 앞뒤 문맥을 지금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지금 그렇게 이해를 하는 거예요. 야고보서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야고보서가 말하는 핵심은 뭐냐면 믿음은 행함과 분리될 수 없답니다. 믿음은 행함하고 떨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행함 없는 믿음이라고 하는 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행함으로 나오지 않는, 행함으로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 믿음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십칠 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행함 없는 믿음은 허탄한 거예요. 이십육 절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래서 믿음과 뭐 행함이 뭐 합쳐져 가지고 그렇게 행함으로 어, 믿음뿐 아니라 행함으로도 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이 말을 오해해 가지고 믿음과 행함이 합쳐져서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면 안 돼요. 그거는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나 다른 성경 말씀하고 정면으로 배치되는 거예요. 충돌이 나요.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되는 그런 지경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올바른 해석이 아니라 우리는 성경을 조화롭게 해석을 하는 거잖아요. 이 말씀하고 이, 살, 이 말씀하고 뭔가 좀 충돌이 일어난 것처럼 보여도 결코 충돌이 아닌 것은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서 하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조화롭게 어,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오직 그렇게 의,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받아요. 그런데 뭐라고요? 행함으로 나오게 됐어요. 반드시 행함으로 나오게 됐어요. 좋은 나무가 됐기 때문에 좋은 열매가 맺어질 수밖에 없다. 근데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좋은 나무, 이건 없다는 거예요. 그런 건 없다는 거예요. 야고보서가 이야기하는 바는 바로 그런 내용인 거죠. 행함, 행함을, 행함과 분리될 수 없는 어, 그러한 믿음. 행함은 바로 믿음의 증거고 또 증명이고 믿음의 나타남이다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이 아브라함의 순종과 라합의 어, 이 용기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정말 믿은 거예요. 하나님을 정말 믿으니까 지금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도 지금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시 살리실 것이라고 믿고 바친 거예요. 히브리서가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믿음이 증명되고 믿음이 나타난 거죠. 라합도 하나님을 믿으니까 믿으니까 이 정탐꾼들을 도와주잖아요. 그러니까 그 믿음이 이러한 삶으로 나타나게 된다. 믿음하고 별개의 지금 행동, 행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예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 부분은 뭐 다 잘 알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자, 그래서 그래서 아, 내가 오늘 예수를 믿는 믿는데 아, 내가 정말 똑바로 잘 살아야겠다 이렇게 깨닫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마치 그것이 나의 구원을 보장하는 것인 것 마냥, 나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것, 주는 것 마냥 그렇게 오해하면 또 안 됩니다. 내가 행했기 때문에 그것이 나의 구원을 지탱해주는 그런 건 아니에요. 이거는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을 또 정면으로 깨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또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열심히 우리가 행하, 선행과 우리의 행동이 나와야 되지만, 경주를 해야 되지만 마치 그게 본질인 것처럼 보면 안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은 좋은 나무가 됨에 있어요. 좋은 나무. 그러니까 어, 열매로 이 좋은 나무가 되고자 해서 될 수도 없어요. 좋은 열매 나무가 돼야죠. 박영선 목사님이 이런 예를 들었던 게 참 인상적이 남아요. 전봇대 사과나무를 주렁주렁 매달려, 매달, 매달아 놓았다고 해서 그래서 전봇대가 사과나무가 되겠느냐? 그렇지 않잖아요.
사과나무가 사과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의 선행과 우리의 행실을 똑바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결심은 너무 선하고 아름답지만 마치 그것이 나를 좋은 나무로 만드는 것처럼 오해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순서를 절대로 바꾸시면 안 돼요. 자, 아무튼 그래서 이제 야고보서는 우리 믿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행함이 있는 믿음이 우리의 마땅한 모습이에요. 그러면 어저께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라고 할 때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녹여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일 장 이십칠 절 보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으니까 그러면 행함 있는 믿음은 뭐예요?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거예요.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거예요. 지금이나 그때나 뭐 고아와 과부는 사회적 약자 대표적입니다. 돌봐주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정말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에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교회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도와야 되죠. 도와야 되죠. 돌봐야 되는 거예요. 먼저는 교회 안에서 정말 굶어 죽는 사람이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 얘기는. 아니, 내 형제가 어떻게 굶어 죽는데 우리가 가만히 놔둘 수가 있어요? 안 되죠. 교회 안에서 굶어 죽는 사람 전혀 없어요. 뭐 우리가 배부르게 해줄 수는 없을지언정 초대교회가 했던 것처럼 구제, 교회 안에서 정말 배, 굶어 죽는 일은 없도록 구제하는 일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힘이 미칠 때 이제 교회 넘어서까지 지역사회까지도 우리가 모든 사람을 다 돌볼 수는 없죠. 국가도 뭐 다 못하는 판에 어떻게 교회가 그 연약한 이 재정 상태에서 다 도울 수가 있겠어요. 그러나 또 교회가 그 일부를 그 지역사회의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에도 힘을 기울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초대교회가 했던 바로 이런 구제 사역을 또 지금까지 잘 감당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그렇게 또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가 열심히 또 경주를 해야 되겠습니다. 주님 오신 날까지 복음 전파하는 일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됐으면 좋겠고, 또 그리고 우리 안에서 정말 궁핍한 사람이 없도록 나아가서 지역사회도 우리가 어려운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구제 사역에도 힘쓰는 멋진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